George H.W. 부시 전 대통령 장례식이 열리, 열리는 오 일 모든 연방기관 사무실들이 문을 닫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부시 전 대통령을 추모하기 위해서 우체국을 포함한 모든 연방 에이전시들이 문을 닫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의 많은 후원 바랍니다. 여러분 정성이 저희 프로그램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후원 링크는 밑에서 클릭하실 수가 있고요. 후원해주신 여러분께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영문방송 Michael Won's Op-Ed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연방의회는 원래 내일 예정됐던 제롬 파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을 비롯해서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 그리고 로레타 린치 전 법무장관, 그리고 클린턴 재단 수사를 맡고 있는 존 후버, 존 후버 유타주 연방검사 의회 증언을 일제히 취소했습니다. 뭐 옵에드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기대를 하셨을 텐데 특히 십이월 오일 이렇게 달력에 마크를 해놓은 분들도 많이 있다고 어, 들었는데요. 근데 일단 연기가 됐습니다. 또 뉴욕 증권거래소도 휴장합니다. 그래서 이날 부시 전 대통령 시신은 대통령 전용기인 에어포스 원을 통해서 워싱턴 디씨로 옮겨지고 국립성당에서 국장으로 장례식이 치러집니다. 그래서 부시 전 대통령은 생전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하고는 관계가 굉장히 불편했는데요. 하지만 자신의 장례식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꼭 참석할 것을 당부한 것으로 그렇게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멜라니아 여사하고 함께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부시 장남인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을 두고 역사상 최악의 미국 대통령이다 이렇게 비판했고, 차남이자 이천십육 년 공화당 대선 후보였던 젭 부시를 두고서는 에너지 없는 잽, low energy jab이라고 조롱하면서 부시가하고 이렇게 관계가 완전히 틀어졌었는데요. 트럼프는 대선 출마를 선언하기 전에도 클린턴가와 부시가가 대통령직을 나눠 먹는 것을 미국인으로서 절대 가만히 보지 않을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부시가를 향해서 노골적인 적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뭐 꼭 부시가뿐만 아니라 클린턴가를 향해서도 노골적인 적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부시 전 대통령은 대선 때 민주당 후보인 힐러리 클린턴한테 투표했을 만큼 공화당, 공화당원이면, 공화당원임에도 불구하고 예, 힐러리한테 투표를 했는데요. 그만큼 안티 트럼프 성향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을 향해 그동안 온갖 비판 발언을 퍼부었던 정적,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부부를 비롯해서 힐러리 클린턴하고도 이번 장례식에서 마주치게 돼 세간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네, 옵에드 다음 토픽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르헨티나에서 주요 이십 개국 회의를 마치고 귀환하는 길에 에어포스 원 기내에서 김정은과 이 차 회담이 내년 일월이나 이월에 열릴 것 같다면서 세 군데 장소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예, 트럼프는 세 군데가 어디인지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정 시점에 김정은을 미국에 초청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이 차 회담 장소가 미국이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조심스러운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하와이가 아니냐, 하와이도 후보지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존 볼턴 국가안보보좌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김정은이 싱가포르 회담에서 한 약속을 지키지 않아왔기 때문에 이 차 회담을 해야 한다. 이 차 회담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볼턴 보좌관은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월스트리트저널 최고 경영자 council에서 북한은 지금까지 약속에 부응하지 않았다. They didn't live up to their promise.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이 트럼프 대통령이 또 하나의 정상회담이 생산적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그래서 뭐 이 차 회담에서 담판을 짓겠다는 그런 얘기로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북한이 미북 회담 당시 채택된 공동성명을 통해서 그 했던 비핵화 약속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뭔가 미국하고 북한 간 협상이 잘 안 풀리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달 삼십 일부터 십이월 일일 아르헨티나에서 열린 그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 기간에 열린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미중 정상회담을 통해 북핵 문제 해결을 강조한 것의 연장 성, 연장선상에 있는 발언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 차 회담에서 최후 통첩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는 그 너네가 그 북한을 향해서 이제 너네가 이거 약속 제대로 안 지키면은 그러면은 제재, 추가 제재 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강경하게 밀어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발언을 한 게 이제 볼턴 보좌관이라는 것을 미루어 볼 때 볼턴 보좌관은 사실상 북한 대북 이슈에 있어서 지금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는 인물 중 하나죠. 폼페이오하고 함께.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대북 정책에 있어서 거의 철학이 싱크로 백 퍼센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볼턴 보좌관은 일월, 이월에, 일월이나 이월에 회담이 열릴 것이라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추가 진전을 만들 것이라는 희망으로 새해 시작 후 얼마 안 돼서 이 차 회담을 밀어붙일 것이라고 했는데요. 북한에 대한 엄청난 경제적 제재는 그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북한이 약속을 지키는 그 순간까지. 트럼프가 볼턴한테 맡겼다는 거는 어, 그런 뜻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특히 트럼프는 북한을 위해 문을 열어놨다. 이제 그들이 걸어와야 한다. 이건 볼턴이 얘기합니다. 얘기한 겁니다. 트럼프는 북한을 위해 문을 열어왔, 열어놨다. 이제 그들이 걸어와야 한다. 이것이 우리가 다음 회담에서 진전을 이루기를 희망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양측은 일 차 회담에서 이루어진 합의 내용을 살펴보고 이걸 완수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볼턴 보좌관은 북한이 자신들이 싱가포르에서 한 약속들을 완수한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탈만하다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단지 이제 조건이 다 붙어 있는 거죠. 북한이 과연 약속을 지키느냐. 그 약속이라는 거는 완전한 비핵화, 불가역적인 비핵화입니다.
김정은이 이 약속을 지켜야지. 뭐 북한 장군들이 뭐 반대한다 이런 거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나 볼턴, 폼페이오 입장에서 알 바 아니죠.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이란 핵합의에서도 그 트럼프 대통령이 탈퇴했던 게 불량 국가로서 제대로 행시를 안 했기 때문에 이란 핵합의를 탈퇴를 했던 거죠. 북한도 지금 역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강경하게 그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자체가 존 볼턴하고 거의 비슷해요. 대북 그 정책 성향이. 무조건 초강경, 말 들을 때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외교 정책에 있어서 물러서는 모습 한 번도 보인 적 없지 않습니까? 뭐 러시아를 상대로도 엄청나게 많은 제재를 가했고 지금 중국을 상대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리고 북한 상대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미국이 워낙 막강한 국가니까 넘볼 생각도 하지 마라. 어, 초강대국, 중국을 상대로는 그런 얘기를 했고 그런 그 메시지를 전하는 거고, 뭐 이란 상대로도 마찬가지고 너네 같은 그런 불량 국가는 핵무기 절대 만들 생각도 하지 말고 이란 핵합의도 이건 처음부터 오바마가 바보라서 말도 안 되는 딜을 한 거다. 존 케리 전 국무장관과 함께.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탈퇴하는 거다. 그러면서 초강경 다시 제재를 가했죠. 이란한테. 북한 상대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에 불량 국가 행세하지 않았냐. 그리고 핵개발 다 지금 유엔, 유엔 그 결의안들을 다 위반했다. 어, 너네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제재 완화 절대 할 수 없다. 그동안에 너네들이 했던 행태들이 있지 않느냐. 그런 행태들을 보여왔기 때문에 지금은 안 되고 우리가 언제든 수시로 급작스럽게 그 핵사찰을 하더라도 그걸 오케이를 할 만큼 완전한 비핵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거를 이제 완강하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뭐 볼턴 보좌관을 볼턴 보좌관이 트럼프 대통령 내각에 있는 한 어, 그 뜻은 끝까지 확고하게 어, 지켜나갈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요번에도 다음 토픽입니다. 예, 조 바이든. 예, 뒤에 보이시죠? 조 바이든. 조 바이든이 사실상 이천이십, 이천이십 대선에 출마하겠다고 시사한 모양새입니다. 바이든 전 대통령은 몬태나주 미술라의 몬태나 대학에서 행한 연설에서 청중을 향해 여러분에게 최대한 직설적으로 말하겠다. 내가 다음 미국 대통령이 되기 위한 최고의 적임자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근데 조 바이든은 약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아마 유튜브 영상에서 바이든 딱 관련 사진 그 영상들을 찍으면은 이상한 영상들 많이 나옵니다. 그 바이든이 이제 말 실수도 많이 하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 행동 그 행동 거지에서도 많은 실수를 저지른 그런 어, 대표적인 정치인으로 알려졌고, 그 전에도 대선 후보에 많이 대선에 많이 출마했죠. 근데 이 퍼센트 이상 지지율을 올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바마가 바이든을 부통령으로 지명하면서 이천팔 년에 부통령 티켓으로, 그 러닝메이트 티켓으로 이렇게 지명하면서 이제 어, 좀 많이 유명세를 탄 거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민주당 후보들 중에서는 뭐 힐러리, 조 바이든, 어, 뭐 엘리, 엘리자베스 워렌, 그리고 뭐 버니 샌더스, 그 다음에 또 뭐 오루크, 뭐 비토 오루크, 뭐 이런 사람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아까 요, 요 다섯 명, 요 다섯 명이 이제 유력 후보인데 이 중에서 이제 바이든이 가장 유력한 후보다라는 것은 어, 저 역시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바이든은 스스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대선에 나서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두 달 안에 결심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럼 두 달 안이라고 그러면은 내년 이월 전에는 이월이나 뭐 일월에 결정을 하겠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씨엔엔은 바이든 전 부통령이 공식적으로는 여전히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은 상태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이미 대선 레이스에 뛰어든 셈이다. 이렇게 어, 그 논평을 했는데요. 뭐 씨엔, 비록 씨엔엔 논평이지만 그 정도 논평은 맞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그건 누구나 예상을 했었, 했었던 거죠. 조 바이든이 출마할 것이라는 건. 그래서 바이든은 그동안 대선 출마 여부에 대해 직접적인 언급은 삼가, 삼가했는데요. 예, 하지만 어제 연설에서는 미국은 진실을 말할 수 없는 사람인 도널드 트럼프와 함께 앞으로 사 년 더 지낼 수 없다. 미국 시민들은 이제 정치적 불안감을 불식시키고 거짓 대신 진실, 허구 대신 과학을 선택해야 할 시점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또 기후변화 얘기하고 있는 거죠. 민주당 그러면은 기후변화에 아주 완전히 올인된 그런 당이라고 볼 수, 보면 됩니다. 뭐 오바마 때부터 본격적으로요. 그래서 바이든은 자신의 회고록 홍보를 위해서 투어를 하고 있는데요. 예, 바이든은 지난 시월에 영국 런던 왕, 왕립국제문제연구소 강연 직후 기자들에게 민주당에는 트럼프를 이길 많은 사람이 있다. 그리고, 그리고 그 사람이 현재 시점으로는 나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대선 출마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뉘앙스를 비추기도 했는데요. 근데 최근에 또 생각이 달라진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앞서서 두 차례 대선전에 나섰던 바이든은 차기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적할 민주당의 유력 후보로 거론이 줄곧 돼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근데 이제 나이가 많다, 고령이다, 칠십 대 중반을 넘겼죠. 이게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고 또, 어, 말을 잘 못한다, 바이든은. 그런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화술이 좀 떨어진다. 그리고 말실수가 많다. 어, 그리고, 어, 그 행동, 행, 이렇게 행동하는 게 좀 이상한 행동들을 많이 한다. 그런 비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얼마 전에는 트럼프 대통령하고 뭐 맞짱 뜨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뒷골목에서 한, 한판 붙고 싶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한 방에 날아갈 것이다. 바이든이 뭐 그렇게도, 어, 설전을 벌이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뭐 내가 후 하고 바람 불, 후 하고 바람을 불면은 그 자리에서 쓰러질 것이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맞받아 쳤, 쳤습니다. 그래서 뭐 트럼프하고 바이든이 맞붙으면은, 어, 제가 볼 때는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흥행 카드는 분명히 될 것으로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어쨌든 그 트럼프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바이든하고 맞서는 게 나의 꿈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가장 만만한 상대로 보고 있다는 점도 내비쳤습니다. 그래서 뭐 엘리자베스 워렌 상, 제가 볼 때 엘리자베스 워렌 매사추세츠주 상원의원은 지금 힘든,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Native Indian, Native Indian 피가 있다고 거짓 주장을 하다가 들통났죠. 예, Native Indian 피가 거의 하나도 없대요. 하나도 없는 것을 디엔에이 테스트 통해서 어, 드러났고, 그래서 거의 뭐 자살 행위를 했다고, 정치적인 자살 행위를 함으로써 거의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 이천십육 년에 대패하지 않았습니까? 트럼프한테 완전히 엄청난 케이오패를 당했죠. 미국, 저희 트럼프는 이제 삼백육 명의 선거인단을 어, 확보했고, 힐러리는 아마 이백삼십이였나요? 아주 그 엄청난 참패를 면치 못했는데, 그런데 다시 출마한다? 제가 볼 때는 힐러리는 어, 다시 출마하면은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도 어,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힐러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에 강적이었던 것은 맞습니다. 굉장히 강적은 맞죠. 또 힐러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모든 선거에서 최다 득표에서는 일 위를 달렸어요. 오바마를 상대로 한 민주당 경선에서도 어, 표는 최다 득표에서는 힐러리가 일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뭐 이천십육 년 대선 때도 표는 더 많, 많이 나왔죠. 뭐 캘리포니아 이런 뉴욕 이런 데서 이제 표가 잔뜩 나오면서. 근데 너무 좀 그 인간적인 매력이 떨어지고 힐러리는, 그리고 너무 이제 부패 행위들이 많기 때문에 스캔들도 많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번 그 기밀 해제 트럼프 대통령의 그 declassification, 그 FISA document declassification 그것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기밀, 그러니까 해외 감시법 도청 신청서 이거 스캔들이 제가 볼 때는 이제 곧 폭발할 거예요. 이 년 안에는 폭발하지 않겠습니까? 이것 때문에 아예 제가 볼 때는 정치적으로 끝날 것 같아요. 힐러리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어, 뭐 오루크, 오루크도 아직 그 수, 정치 스타라고 보기에는 너무 이릅니다. 최소한 오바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가, 어, 저기 일리노이주 상원에 있다가 그리고 뭐 연방 상원, 한 연방 상원 그 초선 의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상원 의원 활동을 했잖아요. 근데 오루크는 그것도 아니고 그냥 하원입니다. 하원, 하원 의원인데 너무 좀 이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제가 볼 때는 트럼프 대통령이 아마 이천이십 년에는 조 바이든 어, 전 부통령하고 맞붙을 가능성이 현재로서 어, 가장 높은 것으로 그렇게 어, 보여집니다. 네, 옵에드 다음 토픽입니다. 예, 프랑스 정부의 급격한 유류세 인상에 대한 반발로 시작된 노란조끼, 저희 보이시죠? 노란조끼 시위에 마크롱 대통령이 결국 백기를 들었습니다. 결국 기후변화가 무릎을 꿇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잠정적으로.
기후변화 좋아하죠. 유럽도 좋아하고 특히 어, 미국의 그 좌파 쪽에서 많이 좋아하죠. 중국하고 인도 이런 데서는 별로 안 좋아하고요. 근데 어쨌든 그 프랑스 정부는 논란이 된 유류세 추가 인상 계획을 중단하기로 했는데요. 에두아르 필리프 총리는 내년 일월 시행 예정이었던 유류세 인상, 인상과 전기 및 가스, 가스 가격 인상, 그리고 자동차 배기가스 규제 강화 조치를 육 개월간 유예한다, 이렇게 공식 발표했습니다. 당연하죠. 시민들이 힘들어, 힘든데, 삶이 그렇게 힘든데 유류세를 높인다? 그건 진짜 그 중산층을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시민, 서민들을. 그냥 기후변화 무조건 노래 부르고 좌파 경제. 마크롱 그러면 좌파 경제라고 봐야 됩니다. 또 주류 언론에서는 마치 이 사람이 그 철저히 뭐 보수 경제를 펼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건 자, 정말 잘못된 거예요. 보수 경제를 펼친다면은 기후변화 그렇게 옹호 안 하죠. 좌파 경제를 펼치고 있다고 보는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 주류 언론들이 그런 것까지 이제 비틀어요. 기후변화를 그렇게 옹호하는 마크롱인데 보수 경제를 주장, 주창해? 앞뒤 전후가 맞지 않는 거예요. 마크롱은 좌파 경제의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람이 근데 완전히 안티 경제가 아니다 뿐이지, 안티 비즈니스가 아니다 뿐이지, 기후변화 부르짖는 그런 좌파 경제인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필리프 총리는 그 정부는 분노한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하고 이들과 적절한 토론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정책을 적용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이 취임 이후 거리 시위로 인해서 정책을 포기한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계속 불도저처럼 밀어붙였는데, 그래서 마크롱은 작년 대선에서 구체제 청산을 뜻하는 대가, 대가지즘 흐름을 타고 대통령 자리에 올랐는데 계속 불도저처럼 자, 자기 정책을 다 밀어붙였어요. 그 뭐 좌파 정책이죠, 거의. 하지만 서민을 외면하고 소통하지 않는다는 그런 비판이 거셌습니다. 그래서 그 마크롱 자체도 결국 기득권이나 마찬가지다, 이런 비판에 어, 놓여 있죠. 기득권 맞아요. 완전 globalist의, globalist를 상징하는 정치인 딱 두 명 꼽아라. 그러면은 저는 마크롱하고 저기 메르켈 요 두 명 꼽습니다. 요 두 명이 globalist의 상징이에요. 예. Globalist 그러면은 뭐예요? 뭐 좌파 우파 그걸 떠나서 그냥 엘리트, 그죠? 뭐 기후변화 노래 부르고, 예. 지금은 기후변화, 이제 기후변화 오바마가 뭐라고 그랬어요? 오, 오바마가 내 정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딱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기후변화라고 그랬습니다. 그게 실생활에 와 닿겠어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그런 거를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어차피 근데 이, 이게 이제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거는 이제 주류 언론들이 이제 민주당 편이다 보니까 계속 기후변화, 기후변화 매일 관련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는 거죠. 뭐 학계에서도 펀딩 받기 위해서는 계속 기후변화 있다 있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없으면 뭐 받을 게 있겠어요? 있어야, 있다고 해야 펀딩을 받지. 그러니까 과학 학계가 기후변화 있다 있다 주장하는 건 뭐 그들 입장으로서는 뭐 당연한 걸 수도 있겠죠.
계속 그, 그 기계예요. 이게 하나의. 하나의 머신입니다. 보도, 학계, 학계에서 연구 결과 나오면은 주류 언론이 보도하고, 그 다음에 globalist들인 뭐 마크롱, 예? 그리고 메르켈, 그리고 뭐 오바마, 예? 뭐 앨고어 때부터 계속 기후변화 노래 부르는 거죠. 뭐 climate change, climate change. 예? 그전에는 이제 global warming 했다가 지구온난화가 이제 안 되고 가끔씩 더 추워지니까 아, 이거 이 용어 갖고는 안 통한다. 기후변화로 바꾸자. 근데 Weather Channel을 만든, 그 날씨 채널을 만든 사람, 그 창업자가 그 얘기를 했어요. 기후변화는 완전히 가짜다. 그리고 앨고어가 이 기후변화에 꽂힌 것도 자기 교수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일대. 그 교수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잘못됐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기후변화 안 믿는다. 근데 이 제자는 계속 믿고 노래 부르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돈을 그 벌어들였거든요. 앨고어 같은 경우에. 대체 에너지에 투자하면서. 다 그 입속들이 다 있는 겁니다. 정말로 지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기후변화 부르진다? 그럼 중국부터 압력 넣어야죠. 네? 중국. 세상의 대기를 가장 그 오염 많이 시킨다는 중국. 뭐 이런 국가, 멕시코 이런 데부터 얘기를 해야죠. 미국만 지킨다고 뭐가 되겠어요? 근데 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미국이 모범을 보여야 된다. 그러면은 계속 이제 일자리만 잃는 거예요. 다. 그게 얘네들의 좌파들의 극악무도한 개, 그 플랜입니다. 자연스럽게 아웃소싱하게 기업들이. 그러면서 아, 우리는 그래도 환경 지키고 있어. 이런 마음을 또 심어주고. 그래서 이렇게 그걸 독려하는 거죠. 아웃소싱. 중국도 똑같이 적용해야죠. 지구에 미국 혼자 삽니까? 근데 어쨌든 아, 마크롱은 서민을 외면하고 소통하지 않는다면서 본인이 구체제로 지금 지목되는 그런 처지에 놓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거대 노동조합 파업하고 시위로 번번이 개혁 노선을 접어야 했습니다. 그 역대 그 프랑스 정부가. 근데 그것하고 달리 마크롱은 그 양극화 그늘에서 생활고에 시달리는 그런 서민층 분노에 지금 직면해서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간신히 넘긴다고 그래요. 마크롱이. 여론조사기관 해리스 인터랙티브가 파리 폭력 시위 사태 다음 날인 지난 이일 그 긴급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응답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폭력 시위에 반대한다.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칠십이 퍼센트가 노란조끼, 지금 뒤에 보이시죠? 노란조끼 시위를 지지한다. 그렇게 밝혔고 구십 퍼센트는 정부 조치가 사안의 위중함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주말만 열리던 시위가 이제 월요일인 삼 일까지 이어졌고요. 또 다른 분야로 지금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마르세유에서는 팔십 세 여성이, 팔십 세 할머니가 경찰 최루탄에 맞아서 그 사망했는데요. 시위 현장 인근 아파트에서 창문을 이렇게 잠그려던 할머니가 경찰 시위대가 쏜 최루탄에 얼굴을 맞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수술을 받다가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 전역의 연료 창고 열한 곳이 시위대 바리케이드에 막혀서 문을 닫았는데요. 칠십 개 이상 주유소에 기름이 그 바닥이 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 개의 고등학교가 학생들 시위로 완전히 저기 그 휴교 상태에 들어갔고, 그래서 학생들은 마크롱 정부 교육 개혁 방침에 반발해서 교문 앞에 이렇게 바, 바리케이드를 세웠는데요. 파리 북부 교외 고등학교에서는 차량을 전복시키고 휴지통에 불을 질러서 학생 일곱 명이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지금 완전히 난장판이라고 합니다. 지금 프랑스가요. 지금 얼마 전에 프랑스 갔다 온 그 사람 얘기도 들어봤는데 완전히 그 난장판이래요. 난장판. 이, 이런 근데 이, 이, 이 뉴스들, 이 노란조끼 시위도 씨엔엔이나 미국 메인스트림 미디어에서는 잘 안 보여줘요. 보수 언론 쪽이나 이렇게 들어가야 좀 보이지. 드러지 리포트나 잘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기후변화하고 연, 연결돼 있거든요. 씨엔엔, 엠에스엔비씨 뭐예요? 기후변화 노래 부르는 채널, 아니, 채널 아니에요. 근데 기후변화가 지금 불운 사태 아니겠습니까? 기후변화가 지금 무슨 상관입니까? 당장 살, 먹고 살기 힘들, 힘든데 사람들이. 그 기름도 기름세를 그렇게 막 올리는 게 carbon tax를 계속 그렇게 올리겠다는 게 뭐예요? 유류세. 뭐 대체 차 사든지 뭐 그러라는 거 아니에요? 전기차. 근데 전기차가 싸요. 그러니까 이게 앞뒤 전후가 맞지 않아요. 그냥 중산층 서민이 살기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이, 이 글로벌 엘리트들의 그 정책들을 보면은. 전기차 사는 사람들 다 돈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예 뭐 신경 안 쓰는 거죠. 그럼 너네들 그냥 어, 같이 카풀 하든 뭐든 그건 너네들이 알아서 할, 할 일이고, 어? 마크롱 그런 거죠. 우리는 난 기후변화 절대적으로 믿어. 믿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요. 뭐 위에서 시켜서 꼭두각시 노릇을 하는지 뭐 모르겠지만 그러면서 난 기후변화 믿어. 그래서 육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제가 볼 땐 또 올리려고 할 거예요. 육 개월 뒤에 우린 올릴 거야. 유류세. 세금 내기 싫으면 다른 거 어떻게 대체 에너지 찾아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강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강요를 느끼는 거 아니, 아니에요. 프랑스 시민들이, 프랑스 국민들이. 그런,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정책을 자꾸 펼치려고 하니까, 국민들을 힘들게 하는 정책을 펼치니까 어떻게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프랑스 당국은 전통적으로 고등학생 시위는 그 이렇게 그 급속도로 어, 번져서 이렇게 경계하고 있는 어, 그런 어, 모습을 항상 보여왔는데요. 그래서 전국에서 시위에 나선 대다수가 생계난하고 상대적 발, 박탈감이 그 상대적 박탈감 그 이유로 마크롱 대통령이 폭력 불관용 입장을 밝혀도 물러설 조짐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에두아르 필리프 총리는 당초 삼 일에 노란조끼 시위에, 시위대 대표단하고 면담하려고 했지만 살해 위협을 받은 시위대 관계자들이 불참해서 무산됐습니다. 그래서 초기 시위 주도자 중 한 명인 그 자클린 무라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유류세 동결 조치가 대화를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은 뭐 동결 육 개월간 하겠다고 하니까 또 미팅을 하겠죠. 그래서 시위대는 마크롱이 취임 이후 경제 활성화를 위해 부유세 인하, 이렇게 부자 감세를 시행한 것을 비판하면서 유류세 인상이 도시에 살지 못하고 교외로 나가 자동차로 출퇴근할 수밖에 없는 서민들만 힘들게 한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들은 마크롱 정부가 국민 목소리를 듣지 않는다고 비난했는데요. 예, 마크롱은 각종 개혁을 불도저식으로 밀어붙여서 비난이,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시위 참가 여성은 국회에 있는 대부분 사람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서 이웃들이 어떻게 힘들게 사는지 모른다. 정치인들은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나는 친환경에는 반대하지 않지만 정부가 유류세 인상을 고집한다면 매주 파리로 가서 시위할 거다. 마크롱이 세금을 올리는 정책을 고집한다면 그건 국민에 대한 전쟁 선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노란조끼 시위는 천구백육십팔 년 학생과 노동자들이 권위주의와 구체제 청산을 요구하며 벌였던 그 육십팔, 육십팔 년 혁명 이후 오십 년 만에, 오십 년 만에 사상 최악의 폭력 사태로 그렇게 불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프랑스 국민은 작년 대선에서 그 좌우 기성 거대 정당을 몰락시키고 최연소 마크롱을 대통령이 앉혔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국민은 마크롱이 지금 현재는 이렇게 딱 지켜본 결과 기득권 사물로 그렇게 전락했다, 이렇게 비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유류세 인상은 잠정 중단됐지만 반발이 다른 그 이번 그 반발이 계속 이렇게 좀 더 심화, 심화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노란 조끼 시위는 앞으로 계속 이어질 것으로 어 그렇게 전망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시위대는 총리 담화가 발표된 뒤에 미흡하다 이런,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노란조끼 운동의 대변인격인 벤자민 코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과자 부스러기를 우리가 원하는 건 아니다. crumb을 원하는 게 아니다. 우리는 빵을 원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올려온 유류세를 다 원상복구하라고 그렇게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뭐 갤런당 칠 달러라고 그랬나요? 프랑스가? 어, 비싸서 그거 어떻게 사겠어요? 예, 일반 국민이. 그리고 지금 메인스트림 미디어는 이걸 원하는 거예요. 그 민주당하고. 미국도 궁극적으로 이렇게 유류세 인상 계속 시켜, 시켜서 그 기후변화 정책에 맞게 어, 그거를 원하고 있습니다. 유류세 인상, 미국 결국 궁극적으로 지금 미국도 그걸 그쪽으로 추진하고 있는 거예요. 이 좌파 진영에서 기후변화 카드를 꺼내고.
기후변화 그럼 뭐 뭔가 좀 이상적이잖아요. 뭐 climate change. 뭔가 좀 있어 보이고. 그러니까 아, 지구를 위해서 우리는 그 노력해야 돼. 그리고 유류세 인상도 받아들여야 돼. 이게 바로 미국이 어, 앞으로 미국 좌파가 앞으로 계속 그 추진할 어, 그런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하고 연관돼 있기 때문에 이 기후변화 이슈도 미국하고 항상 연관돼 있기 때문에 프랑스 뉴스를 지금 프랑스 뉴스를 굉장히 유심히 어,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완전 유럽은 지금 난리라고 그럽니다. 지금 프랑스 때문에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지만 기후변화 안 믿죠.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기후변화는 중국이 만들어낸 거다. 미국 경제 힘들어하기, 힘들어, 힘들게 만들기 위해서. 우스갯소리, 약간의 우스갯소리지만 어느 정도 그, 마, 그 안에는 진실이 담겨 있죠. 왜냐하면 미국의 모든 공장들이 모든, 모든은 아니지만 엄청나게 많은 공장들이 다 이렇게 쓰러져 나가지 않았습니까? 멕시코로 가고 중국으로 가고 특히 중국으로 많이 갔죠. 기후변화 그리고 파리 기후협약. 오늘 좀 전에 이제 트럼프가 저기 트위터에도 올렸는데 파리 기후협약이 뭐 망치고 있다. 세상을 망치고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뭐 이거 지금 이것도 파리 기후협약 지키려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프랑스가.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협약에 Paris Accord에 나는 들어갈 수 없다. 미국은 들어갈 수 없다. 딱 빠진 겁니다. 기득권에서 이제 난리가 났었죠. 메인스트림 미디어 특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파리 기후협약에서 빠져나온다는 거. 티피피에서 빠져나온다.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영리하게 대처를 하는 겁니다. 파리 기후협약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뜬구름, 뜬구름 정책을 미국이 따르면, 만약에 따른다면 더 많은 일자리를 잃었겠죠. 다행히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있기 때문에 잘 탈퇴한 겁니다. 저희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원용석의 옵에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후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버튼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